반갑습니다, 여러분. 암호화폐 시장에 살아있는 전설, 바이낸스 창립자 자오 창펑이 아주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2026년이 비트코인 역사상 가장 강력한 슈퍼사이클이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 상황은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은 하락하고 있고 많은 분이 공포에 질려 손절을 고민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역사는 항상 반복됩니다. 대중이 공포를 느끼고 시장이 끝났다고 외칠 때가 언제나 최고의 기회였습니다. 지금 우리는 암호화폐 법안 승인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리플 ETF 승인이나 SEC 의장 교체처럼 이미 정해진 호재들이 줄지어 기다리고 있는데 당장의 가격 하락에 겁먹어 이 거대한 기회를 놓치시겠습니까? 오늘 왜 지금이 리플을 매수해야 할 인생의 마지막 기회인지, 그리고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완벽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저와 똑같은 view를 가진 저명한 코인 분석가의 의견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현재 상황을 아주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비트코인은 바닥권인 베어마켓 영역에 있고 반대로 금은 역사적 고점인 bull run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지금 비트코인의 위치가 2020년 대폭등장이 오기 직전의 수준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투자자가 금값이 오르는 걸 보며 배 아파하고 뒤늦게 금을 따라 사려고 합니다. 하지만 분석가는 경고합니다. 이미 너무 높이 올라간 금을 따라잡으려다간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진 자산은 사이클이 다릅니다. 지금은 고점인 금을 살 때가 아니라 저점인 암호화폐를 주워 담아야 할 때입니다. 이 분석가가 강조하는 핵심은 바로 글로벌 유동성입니다. 비트코인과 금의 가격 괴리가 이렇게까지 벌어지는 경우는 드뭅니다. 하지만 이 격차가 발생할 때마다 예외 없이 거대한 유동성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들어오며 가격을 폭발시켰습니다. 글로벌 유동성은 이제 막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금으로 쏠렸던 자금들이 수익 실현을 하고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상승 여력이 높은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으로 대이동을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은 막을 수 없는 거대한 자본의 흐름입니다. 무엇보다 지금 시장이 과거와 다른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미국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본시장인 미국의 제도권 안으로 공식 편입되고 있습니다. 각종 ETF가 승인되고 코인 거래소들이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지금까지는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으로 시장이 움직였다면 이제는 연기금 국부펀드 같은 진짜 거대 기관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합법적인 통로가 열렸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합니다. 단순히 기관이 비트코인을 사는 수준이 아닙니다. 채권 시장, 부동산 시장, 주식 시장 등 기존의 모든 금융자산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오는 대전환의 시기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몰랐던 천문학적인 규모의 기관 자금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준비를 마쳤습니다. 단순한 자금 송금을 넘어 금융 시스템 자체가 바뀌는 인프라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자금들이 이동할 때 어떤 블록체인을 사용할까요?
비트코인은 너무 느리고 이더리움은 수수료가 비쌉니다. 금융기관들은 자신들의 자산을 안전하고 빠르며 규제를 완벽하게 준수하는 네트워크 위에서 움직이고 싶어 합니다. 그 유일한 해답이 바로 리플입니다. 리플은 이미 전 세계 은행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미국의 규제를 통과했으며 기관들이 원하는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결국 금융 시스템이 바뀔 때 그 중심에서 기축 통화 역할을 할 코인은 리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오창펑이 말한 슈퍼사이클, 그리고 분석가들이 말하는 유동성 장세, 이 모든 것이 가리키는 방향은 하나입니다. 바로 폭발적인 상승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리플의 가격은 어쩌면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역사적인 저점일지도 모릅니다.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진입하기 전에 개인들의 물량을 뺏기 위해 시장을 흔들고 공포를 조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속임수에 넘어가서 소중한 자산을 헐값에 넘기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기회를 잡기 위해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바로 이미 시작된 이 거대한 흐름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것입니다. 마침내 우리가 기다리던 그 신호탄, 리플 현물 ETF가 드디어 출시됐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우리를 괴롭혔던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즉 SEC와의 지긋지긋한 싸움이 끝나고 이제 월가의 자본이 리플로 합법적으로 쏟아져 들어올 고속도로가 뚫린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ETF가 출시됐는데 왜 가격이 생각보다 지지부진하냐? 왜 내 계좌는 아직도 그대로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건 여러분이 그리고 99%의 대중이 ETF라는 현상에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월가가 이 ETF를 수단으로 사용해 무엇을 하려는지 그 본질을 못 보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 리플 ETF 출시가 의미하는 진짜 본질, 그리고 2026년을 바꿀 거대한 돈의 흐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남들은 리플 단타치고 있을 때 여러분은 100배, 1000배 터질 진짜 주인공을 잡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의 눈은 온통 리플에 쏠려 있습니다. 리플 현물 ETF 승인, ISO 20022 국제표준 도입, 리플 treasury 서비스, 이런 엄청난 호재들이 왜 지금 한꺼번에 터져 나올까요? 이 모든 호재가 가리키는 단 하나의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실물 연계자산, 즉 RWA입니다. 핵심은 블랙록과의 거대한 동맹. 리플은 단순한 송금 코인이 아니라 이 거대한 RWA 시장을 움직일 월가의 새로운 금융 레일로 선택받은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아는 그런 미술품, 부동산 조각 투자, 그런 소꿉장난이 아닙니다. 월가가 그리고 블랙록이 노리는 RWA는 우리가 지금 당장 증권 어플 켜면 살 수 있는 주식과 채권입니다. 바로 이 전통 금융자산을 토큰화하는 게 핵심입니다. 일경원이 넘는 미국 채권 시장 전체가 블록체인 위로 올라온다는 겁니다. 리플 ETF는 이 거대한 시장을 열기 위한 합법적인 마스터키에 불과했던 겁니다. 여기서 소름 돋는 사실 하나 말씀드릴까요? 블랙록이 지금 비들이라는 RWA 프로젝트 진행 중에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굴리는 윤활유, 즉 돈맥경화를 뚫어줄 결제 수단으로 누구를 낙점했느냐? 바로 리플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리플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 RLUSD입니다. 블랙록이 바보가 아닙니다. 왜 굳이 수많은 코인 중에 리플을 선택했을까요? 리플은 이미 전 세계 은행들과 연결된 유일한 블록체인이고 규제를 해결한 가장 깨끗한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즉, 앞으로 블랙록이 토큰화할 미국 국채, 애플 주식, 테슬라 주식, 이 모든 걸 사고파는 기축통화가 리플의 RLUSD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건 리플이 단순한 송금 코인이 아니라 월스트리트 주식 시장과 채권 시장을 집어삼키는 거대한 금융 플랫폼이 된다는 뜻입니다. 2025년 말 리플 ETF 승인은 이 거대한 그림의 마지막 퍼즐 조각일 뿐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투자 포인트 나갑니다. 집중하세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리플, 즉 XRP를 사면 되나요? 물론 좋습니다. 리플도 오를 겁니다. 하지만 리플은 이미 시가총액이 너무 큽니다. 무겁다는 얘기죠. 역사는 반복됩니다. 이더리움이 플랫폼의 왕이 되었을 때 정작 100배, 1000배 오른 건 뭐였습니까? 이더리움 생태계 안에서 DeFi를 하고 NFT를 했던 이더리움 파트너 코인들이었습니다. 지금 리플이 금융의 왕이 되려는 이 시점, 우리는 무엇을 찾아야 할까요? 바로 리플과 공식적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리플의 RWA 생태계 안에서 실질적인 사업을 진행하는 프로젝트를 찾아야 합니다. 블랙록이 리플을 선택했듯이 또 다른 대기업들이, 또 다른 금융사들이 리플 생태계에 들어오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관문 같은 코인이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리플이 제2의 달러가 되고 주식시장이 토큰화되는 세상. 그 세상에서 리플과 손잡고 토큰 증권, 즉 STO 플랫폼을 운영하거나 리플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핵심 파트너사의 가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이 종목들은 바닥에서 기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아직 리플 ETF 뉴스에만 정신이 팔려 있거든요. 기관들은 바로 이럴 때 조용히 이런 알짜배기 파트너 코인들을 매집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노려야 할 빈집털이 구간입니다. 리플이 대세가 되는 시대, 리플이라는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타서 함께 날아갈 이 코인들. 제가 정말 어렵게 분석하고 찾아냈습니다. 블랙록이 선택한 리플, 그리고 그 리플이 선택한 이 코인.
연결고리가 너무나 명확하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이 리플 파트너 코인의 이름과 상세한 정보를 말씀드릴 건데요. 아쉽게도 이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적으로 말씀드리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이전에 몇몇 코인들을 공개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세력들이 눈치채고 물량을 던져버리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큰 돈을 버는 것을 원하지 않으니까요. 때문에 정말 이 거대한 흐름에 함께하고 RWA와 리플 생태계에 대해 심도 깊게 연구하실 분들과만 이 정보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 시청 중이신 화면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파란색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설문을 통해 저와 소통할 수 있는 통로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순서대로 이 히든 코인에 대한 정보와 분석 자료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리플이 열어젖힐 이 거대한 기회, 정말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런 엄청난 기회를 그저 듣기만 하고 상상만 한다면 과연 우리 삶에 무엇이 바뀔까요? 과거 수천 배 오르는 코인들을 보면서도 설마 하는 마음에, 더음에 하는 마음에 망설이다가 그 엄청난 불장을 놓쳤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와 똑같은, 아니 블랙록과 같은 거대 기관이 함께하는 더 큰 혁신이 지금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이 새로운 성공의 길을 눈앞에서 보고도 그저 좋은 이야기 들었네 하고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 1년 뒤에도 우리 삶은, 우리 계좌는 똑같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낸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